하나님 말씀 에베소서 2장 8절. <clears throat> 에베소서 2장 8절 한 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 말씀 받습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한 번 더 읽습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할렐루야. 주 예수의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잘 주무셨어요? 요새 설교 엄청 많이 한다고 그래. 내가 <clears throat> 꼭 집회 온 것 같아. 우리 교회 <clears throat> 새벽에 하고 낮에만 안 하지. 여러분, 우리가 이 에베소서 말씀을 지금 금년 들어서 새벽마다 살피잖아요. 에베소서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바로 나는 누구냐? 나는 누구냐? 나는 원래 죄인이에요. 그러죠. 나는 원래 죄인이에요. 그런데 누구예요? 성도가 된 거예요. 이 죄인과 성도는 같이 쓸 수 없는 말이잖아요. 말도 안 되지. 같이 쓸 수 없는데 같이 언급되는 것이 불가능한데 죄인 된 나를 구원하셔서 성도가 되었다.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죄인 된 내가 성도라고 하는 말을 쓸 수 있게 되었단 말이에요. 자, 어제 새벽에는 우리가 구원의 의미를 5가지 생각을 했죠. 오늘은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는 방법이 뭐냐?
구원의 방법. 어떻게 나를 구원하시는가? 어떻게 죄인 된 내가 성도가 될 수 있냐? 그 말이에요. 여러분, <clears throat> 이 에베소서가 말이죠, 사실은 굉장히 쉬운 책입니다. 그런데 굉장히 어려워요. 우리가 다 아는 것 같아도 이거 굉장히 어려워요. 그 진리가 명료성을 가지면서 난해성도 함께 갖고 있는 거예요. 성경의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진리의 특징이 뭐냐면 명료성이에요. 단순성, 명료성. 쉽다 그 말이에요. 간단하게. 그러니까 애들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게 복음인 거예요. 어른도 노인도 난 놓고 기역자도 몰라도 복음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 복음 진리의 단순성, 명료성이 있어요. 그런데 평생 공부만 한 사람도 몰라, 못 알아들어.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 저는 에베소서가 이렇게 어려울 수가 없어요. 이번에 또 새삼 느끼는데, 이거 내가 또 겁없이 달라들어가지고 이 에베소서를 또 설교를 해야 되니 이건 내가 제정신이냐. 보통 정신 가지고는 지금 이 에베소서 들고 강단에 못 서는 거예요. 근데 우리 오전사님도 에베소서를 가지고 얼마든지 설교를 또 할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참 신비롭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여러분, 이 김 목사가 발버둥 칠 테니까 여러분은 이 김 목사가 전한 말씀에 아멘 하시고 이 진리를 밝히 깨닫는 그 은혜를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얼마나 좋아. 입에 떠 먹여준다니까 내가. 자, 어떻게 내가 구원을 받느냐. 자, 구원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표현으로 말하면은 사실 정확한 표현은 뭐냐면은 구원하시는 방법이에요. 따라서 합시다. 구원하시는 방법. 구원하시는 방법. 제가 왜 구원하시는이라는 이 표현을 썼을까요?
이 구원의 주체는 철저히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이 구원은 하나님이에요. 철저히 하나님이에요. 오늘 본문에 봐요. 우리 다시 읽어요. 시작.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구원하시는가? 구원하시는 거예요. 잘 내가 뭐라고 표현하는가 잘 봐. 구원하신단 말이에요. 누가 하시는 건 누가 한다 그 말이에요? 뭔 말 하려고 지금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이 구원하신다? 지금 그 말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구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떻게 나를 구원하시냐? 은혜로 구원하신다. 하나님은 나를. 이제 설명을 하겠지만은, 첫째, 하나님은 은혜로 나를 구원하시고 믿음으로 나를 구원하신다. 그러면 은혜로 구원한다는 말은 무엇이고 믿음으로 구원한다는 말은 무엇인가? 은혜는 하나님께 속한 것이에요. 믿음은 나에게 속한 거예요. 인간에게. 인간에게. 이 문제를 오늘 잠깐 살피겠다 그 말이에요. 자, 첫째, 다 잡아지지? 됐어. 어째서 조금만. 됐어요. 자, 어떻게 구원하신다고? 구원하시는 방법이 첫째가 뭐라고? 은혜. 하나님이 은혜로 나를 구원해 주신다. 여러분, 은혜는 뭡니까? 우리 인간에게 대해서 베푸시는 값 없고 조건 없는 긍휼이 은혜예요. 사실 우리 인간은 자기 행위로는 방법이 없어. 우리 인간 존재는 자기 행위로는 그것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호의가 바로 은혜란 말이에요. 은혜. 우리가 은혜란 단어를 너무너무 많이 들었죠. 여러분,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여러분 어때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구원을 베풀어야 할 의무가 있습니까? 없어요.
없어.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줘야 할 의무가 없단 말이에요. 구원의 의무는 없어. 우리 인간 존재는 죄 때문에 하나님과 분리됐어요. 하나님과 분리된 우리 인간에게 주어질 것은 정죄요, 심판이요, 멸망밖에 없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게 당연한 일이에요. 우리가 죄 때문에 정죄받고 심판받고 멸망받는 것은 당연한 일이에요. 우리에게 주어진 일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피할 길을 주셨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피할 길. 그래서 믿음은 뭐냐? 조금 이따도 언급하겠지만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받아들이는 거. 그것이 믿음이에요. 여러분, 뭐 내가 무슨 믿음이, 내가 하는 일, 내가 믿음으로 뭐 한다고 그러니까 믿음이 뭐 별 대단한 일이나 한 것처럼 착각하면 안 돼요. 우리가 하는 건 아무것도 없어. 한 건 뭐예요? 단지 수단으로서, 과정으로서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사용하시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베푸시는 이 은혜를 받아들이는 데 있단 말이에요. 받아들이는 거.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는 믿음의 근본이 되는 거예요. 이 과정을 철저히 따져야 돼요. 여러분, 죄로 죽은 우리 인간 존재는 하나님의 은혜를 겸손하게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지금 못 받아들이잖아요. 다 받아들이면 다 구원받지. 근데 죄에 빠진 인간은 죄로 죽어버렸다니까. 어제 우리 말씀 살폈죠. 2장 1절 또 2장 5절. 허물과 죄로 죽은, 허물로 죽은, 우리는 죄 때문에 죽은 인간이에요. 죄 때문에 죽은 인간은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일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로 믿음을 선물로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이 모든 과정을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다 끌고 가고 있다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인간이 스스로 어떤 가능성이 있다면 그것은 뭐 가능성이 있다면 그거야 그렇게 하면 되지. 근데 가능성이 일도 없는 것이 아니라 전혀 없어요. 가능성이 아예 없는 거예요. 가능성은 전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에 있어서 유일한 조건은 뭐냐? 믿음이에요, 믿음. 유일한 조건은 믿음. 그런데 이 믿음마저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것이다, 그 말이에요. 믿음마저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은 따라서 합시다. 완전한 은혜다. 이렇게 쉽게 말을 해줘야 돼요. 잘글잘글 씹어가지고 탁 여러분 입에 넣어주니까 삼키기만 한데 어떻게? 따라서 합시다. 완전한 은혜. 완전한 은혜라니까. 이건 두말할 것도 없어요. 우리의 구원은 완전한 하나님 은혜예요. 다른 거 넣고 빼고 보태고 뭐 자시고 할 것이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할 수도 없고 해서도 안 되고 해봐야 안 되고 되는 것이 없어. 오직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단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은 날마다 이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믿음으로 구원한다 그랬잖아요. 두 번째로는 믿음으로 구원한다. 아까 뭐라 그랬어요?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는 거, 받아들이는 것. 받아들이는 것. 그러면 사람들은 이 타락한 인간들은 말이에요, 꼭 그렇게 비비 꼬여. 이게 이제 학자들의 이 말 장난, 말 놀림인데, 아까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서 완전히 하나님의 은혜다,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구원은 어떻게 받는다고? 오늘 구원의 방법에 대해서 말한다 그랬죠? 구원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구원하시는 방법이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요. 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모든 구원을 이끌어 가시는데 어떻게 해야 된다? 믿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봐라, 내가 믿어야 되지 않냐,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입을 때려버려야 돼. 아니요, 그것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아요. 맞아요, 틀려요? 맞아, 틀려? 맞아요, 틀려요? 맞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요. 우리 타락한 인간은 죄의 종노릇만 합니다. 다른 것 할 줄 몰라요.
타락한 인간 존재는 죄의 종노릇만 해요. 그래서 바울은 뭐라고 표현해요? 선을 행할 능력이 없어서 항상 악을 행할 뿐이다. 우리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은 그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우리 인간이 선을 행할 능력이 있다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실 이유가 뭐가 있어요? 선을 행할 능력이 우리에게 있다면 없어요. 없기 때문에, 방법이 없기 때문에, 아무런 대책을 세울 수가 없기 때문에 오직 유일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죄 없으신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죽어주시는 것 외에는 방법이 아예 없다 그 말이에요. 아예 없어. 없다니까. 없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뭐냐? 인간의 능력으로서는 풀 수 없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오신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믿으면 구원을 받게 된다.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 천국 백성 된 것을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어째서 목사님 말을 하다가 마요? 지금 그런 분이 있을 거예요, 속으로. 어? 아, 내가 믿잖냐. 그래서 세 번째 등장하는 말이 뭐예요? 8절 다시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오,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라고? 아니요. 따라서요. 아니요. 아니요. 뭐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랬어요. 선물이라. 엄청난 단어가 하나 등장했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하는 것은 이 은혜와 은혜가 선물이냐 믿음이 선물이냐 라고 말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믿음으로 구원받는 이 모든 과정을 가리켜서 선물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선물. 선물은 주는 거잖아. 주는 자가 있으니까 받는 거고, 내가 받을 수 있는 것은 주는 자가 있기 때문에 받을 수 있는 것이고. 그래서 내가 뭐라 그랬어요? 은혜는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믿음은 나에게, 인간에게 속한 것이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니 믿음으로 받는 것이다. 이런 모든 과정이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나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무엇이라? 하나님의 선물이라 한 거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하나님이 주신 믿음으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선물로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하는 것은 특정한 어떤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이 구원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의 전 과정이 바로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렇게 이해하시는 것이 정확합니다. 성도가 받은 구원의 전체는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주시는 거라니까. 나에게서 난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거예요. 자, 다시 쉽게 말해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면 내가 믿음으로 받아. 할렐루야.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면 내가 믿음으로 받아. 이런 모든 과정이 뭐라고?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은, 따라서 합시다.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할렐루야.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 말이에요. 구원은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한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이 세상에 그것하고 바꿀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뭐하고 바꿀 거예요? 바꿀 것 없어요. 이 세상에 내가 받은 하나님의 선물로 받은 구원과 바꿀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단 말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감사하고 날마다 기쁘게 사는 거예요. 여러분, 뭐가 그렇게 걱정되고 근심되고 뭐가 그렇게 깝깝합니까? 깝깝해요? 힘들어요? 걱정돼요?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어련히 알아서 나를 사랑하시고 그 기뻐하신 뜻대로 내 인생을 이끄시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손만 꼭 잡으면 되는 거예요. 딴짓 하지 말고, 딴 생각하지 말고, 다른 방법 찾지 말고, 다른 방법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인 거예요. 여러분, 나는 전적으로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어요. 하나님만이 주도적으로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에 있어서 그 어떤 것도 개입할 수 없고 개입되지 않는 하나님의 완전한 주도적인 사역이 바로 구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만 하신단 말이에요. 그 과정 중에 어느 한 부분도 내가 맡은 것은 있다 없다? 없다. 내가 구원받는 이 모든 과정 중에 내가 맡은 것은 한 개도 없다고 말이에요. 아무것도 없단 말이에요. 믿음이 내가 한 일이라고 착각하지 말란 말이에요. 이것마저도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렇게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받았으니 우리가 받은 그 축복과 은혜를 날마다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새벽에 기도할 때 하나님, 나를 이렇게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구원의 은혜를 따라 오늘도 기쁘고 감사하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재앙 이따위 것들 다 하나님 손에 있는 줄 믿사오니 또 이렇게 우리를 교훈하기 위해, 가르치시기 위해, 이 시대에 우리를 다시 연단하셔서 쓰시기 위해 이 과정 지나가게 하셨으니 감당하게 하시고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금식하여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 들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기도 제목 갖고 주님 이름 부르며 기도의 자리로 나가겠습니다.